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금요일날 12시입니다. 신상다육이 들어옵니다. 명절인데 웬 신상이냐고. 자, 명절이어도 다육이는 들어옵니다. 미리 공수해 온 아이들, 또 시간에 새로운 아이들 선보입니다. 금요일 12시입니다. 얘가 오팔리나 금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얘가 얘 보느라고 말문이 막혔는데 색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팔리나 금 여름에 하나도 안 죽었습니다. 얘 생명력 진짜 강합니다. 이 아이는 꽃집게나 적심하시면 딱입니다. 오팔리나 금 현금가 11,200원. 저희 매장 택배 안됩니다. 그리고 국민다육이 6포트당 1개 서비스 나가고요. 5만원, 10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화분 포함된 금액 화분까지 포함시켜 드립니다. 5만원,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서비스 또 증정 나갑니다. 얘는 파우더 퍼프 금인데요. 그 백금들이, 그 화이트 골드 백금들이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지금 조금씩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예쁘냐. 얘가 진짜 뽀샤시하게 핑크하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요. 와, 어떻게 이렇게 단아하게 예쁜지. 이거는 6,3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요일날은 12시에 신상 다육이 구매하실 수가 있고 서비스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추석이라고 연휴라고 아주 빵빵하게 선물 준비했으니까요. 자, 신상 들어오는 날에 또 선물까지 나갑니다. 서비스까지 오셔서 꼭 득템하시고요. 영상은 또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빨리 올라가면 또 영상 보시고 오셨다가 또 기록하셔서 쇼핑 계획을 세우셨다가 <laughs> 오시면 또 남들보다 1분 1초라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이 들어올 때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중에서 더 좋은 아이들을 골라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머리 하나라도 더 붙어있고 목대 실한 아이들 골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루페스트리 금이 요게 또 핑크하게 물 들어가면 예쁩니다. 요거 탑돌인데 물 한번 느껴지면 이렇게 하엽이 지는데요. 요 하엽진 자리에서 또 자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기특하고 신통방통한 아이인데 요 아이도 4,200원 밖에 안 합니다. 요거 꼭 구매해서 적심해서 더 늘리셔도 되고요. 또 수형 잡기 위해서는 또 적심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미누텀이 아주 또 꽃까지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핑크하게 꽃 피고 있는 아이 4,200원의 미누텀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 코노피튬 10,500원인데요. 얘가 세력이 좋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아주 방울방울 너무 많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금가 10,500원. 얘는 미니 종자는 조금 작습니다. 진짜 작아요. <laughs> 미니 종자라 작긴 한데 두수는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가격은 동일하게 10,500원이고요. 얘는 418 금입니다. 418 금 10,500원. 이것도 실제 제법 나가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자구를 많이 내줘서 참 예쁜 아이입니다. 나중에 또 핑크하게 물들어가면 또 멋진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 아이는 그 유리정금 9,800원입니다. 유리정금이 머리 하나당 두 당 10,000원으로 알고 있는데요. 유리정금 요거 두 포트 남았습니다. 두 포트밖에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오셔서 득템하시고요. 요쪽 중간 라인에 또 귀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예, 50영웅 좀 큰 사이즈 3,500원, 그린 옥선 4,200원, 백용 옥선 7,000원, 백록젤리 7,000원입니다. 얘는 외두라 4,200원, 쌍두는 7,200원, <laughs> 쌍두는 7,000원. 요거는 분갈이 새로 식재했습니다. 이게 피트모스여갖고 제가 다시 식재했는데요. 요 흙은 재활용하세요. 재사용하셔도 됩니다. 잇꽂이나 적심한 아이들 저기 양분이 좀 좋아서 키우시는 용도로 쓰시고요. 흑게리금 3,500원, 파랑새 4,200원. 와, 이거 예쁘다. 또 파랑새 맞니? <laughs> 파랑새 4,200원. 샤를로즈 5,600원. 샤를로즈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요거 빨강이 되면 진짜 예뻐요. 빨간 장미가 되는 아이. 본파이어, 파이어, 불꽃처럼, 불처럼 예쁜 아이, 빨갛게. 얘는 지금 맑은색 빨강입니다. 맑은색 빨강 4,200원, 멀로 5,600원, 멀로 5,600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 구매하시기 힘드십니다. 이게 멀로가 이렇게 나오다가 또 싹 사라집니다. 농장에서. 멀로는 조금 더 키우셨다가 오렌지로 또 키워보시고, 핑크 샴페인 4,200원, 얘는 얼큰이 외두 쌍두, 얘는 좀 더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각이 줄각이 나올 정도면 묵은 아이고, 여기서 이제 찐핑크로 물이 들어갑니다. 얘는 비목단 세 개, 세 가지 색상 합식해 놓은 겁니다. 이거 화분만 예쁜 데다가 식재하면 조화처럼 예쁜 색감 보실 수가 있고, 다크 오팔 요것도 이제 잇꽂이에서 나온 아이라 이제 성장세가 있습니다. 라즈 아가금 4,200원. 야, 세상에 라즈 아가금이 4,200원입니다. 홍포도 2,100원, 서브림 2,100원, 로망도 있고요. 로망도 얼굴이 작아서 예쁜데 이번에는 또 로망이 세력이 좋게 얼굴이 크게 잘 돌았습니다. 트럼펫 핑키 2,100원, 가시오적금 2,100원. 이렇게 멋진 아이가 2,100원 밖에 안 합니다. 아이시그린 2,100원, 브레비 폴리아금 4,200원, 글램핑크. 요것도 제가 식재한 건데요. 너무 예쁘다. 식재하고 물 먹었더니 그냥 식재만 했는데 뭐 더 예쁘네, 더 예뻐. 4,200원. 브레이브 철화 4,200원이고요. 얘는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 라인이 진하게 들어가서 예쁘고 손톱도 나와서 예쁘고 이거는 얼굴이 작아서 더 예쁩니다. 4,200원이고요. 얘는 레드에보니 6,300원, 레드에보니 빨갛게 불타는 아이 6,300원, 달맞이 군생 4,200원, 달맞이 군생 이거 통통해서 예쁩니다. 아리엘은 얘가 챌린저 스토리 철화, 얘도 창철화입니다. 4,200원. 이것도 식재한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봄까지 키우셔도 됩니다. 아리엘 2,800원, 솔라 4,200원. 얘는 한스 에보니 군생, 홍기린 금 4,200원, 푸시케 군생 9,800원, 마로니에 군생 9,800원. 색감이 더 예뻐졌습니다. 색감이. 얘는 벤바디스 7,000원, 멀로도 있고요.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들 이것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셔서 예쁜 아이들 골라보시고요. 자, 이름표 위주로 붙여드립니다. 원종 목란금 2,100원, 스타마크 요아이 식재 하나입니다. 2,100원, 집시금, 아이보리, 골든비스, 얘는 파이브스타, 퓨어러브 2,100원. 진짜 얘 세력 좋아요. 얼굴이 이렇게 큽니다. 얘는 아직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네 집은 어디 갔니? 이게 피트머스라 이거 꼭 분갈이 하셔야 됩니다. 얼굴이 진짜 크죠? 얘는 더 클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퓨어러브, 아방가르드 1,400원, 스노우클라, 얘도 형광주황으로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 2,100원, 독일 샴페인 1,400원. 독일 샴페인 진짜 예쁘죠? 색깔이. 어쩌게 이쁘냐, 작은데. 얘는 브레비폴리아금, 라탄, 흑장미, 까망 시리즈, 플로렌스 1,400원. 얘는 조이스 툴루크금, 핑크 플로이드, 사탕금, 미네르바, 챔나, 얘는 요요 작은 아이입니다. 2,100원, 오리지널 먼디, 블랙스완, 얘가 세력이 좋은 것 같아요. 까망 시리즈, 카시오 적금 2,100원, 퍼플 쇼냐 2,100원. 너 생장점 어디 갔니? 생장점 사라진 아이. 홍시아 철화 2,800원, 레드스카이, 페냐, 샛별 너무 예쁘죠? 이 샛별 이거 좀 작게 자라긴 하는데요. 짱짱하게 큽니다. 얘는 얘는 마디게 자라는 아이 2,100원. 얘는 마가렛금. 마가렛금이 너무 예쁩니다. 또 살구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TM 2,100원. 그리고 묵은 아이 TM. 얘는 메비나 금 2,100원. 메비나 금. 얘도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서 또 예뻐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샤포테 1,400원. 샤포테 1,400원. 집시금 1,400원. 얘네들이 분갈이를 못해줘서 이제 뿌리를 잘 못 내려서 그러는데요. 뿌리 정리하고 심어서 물 주면 또 세력 좋아집니다. 와, 이쁘다. 이거 아이보리 2,800원. 얘는 미스진 핑크원. 핑크원이 내가 심어놓은 것보다 더 예쁩니다. 여기가 색이 예쁘게 잘 들어갔네. 2,100원? 이런 거 세 포트 합식해서 심어보세요. 키스 오브 파이어 1,400원입니다. 얘는 블루 드래곤 4,200원. 블루 드래곤 이쁘죠? 몽블랑처럼 예쁘단 말이야. 포시케 5,600원. 브이온세 무지개금 6,300원. 와, 6,300원에 돌기 핫핑크 만타라 7,000원. 아이라인 초코 요거 예쁜 아이입니다. 분 나오죠? 이렇게 분 나오는 아이들이 예쁜 주의. 분이 나오면서 또 빨갛게 물들어가니까 요거 너무 예쁩니다. 아이라인 초코 4,200원입니다. 엔젤스 핑거 3,500원, 바피샤 5,600원. 달맞이 통통하게 분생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가 세상에 4,200원 밖에 안 받습니다. 크리스토프 5,600원. 얘는 진짜 도도하게 예뻐요. 어떻게 각이 딱딱 맞게 각이 나와서 예쁜지. 이것도 제가 키우고 있는데 이게 분 나오면서 약간 파란색 느낌도 나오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는 아이. 클라크 을려심 철화 6,300원. 을려심 철화 요거 나중에 빨갛게 또 익어가면 예쁜 아이입니다. 연봉 적신군생 4,200원. 연봉 적신군생 카시오 적금 금종자. 그 다음에 알리에노르 파인로즈, 파인로즈 알리에노르, 아쿠아 아쿠아쿠아? 얘는 또 특이한 얼굴이? 이게 작은 아이들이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이게 큰 아이 보다가 요거 보니까 또 느낌이 틀립니다. 이거 6,300원. 트럼펫 핑키. <laughs> 요건 조금 더 묵은 아이입니다. 묵었어요. 4,200원.
홍기린 금 후레쉬 4,200원. 얘가 블랙퀸 4,200원. 까망 시리즈 블랙퀸. 오, 예쁘다. 얘는 카카오팁스 3,500원. 이것도 라인이 나중에 빨갛게 라인 들어가면 예쁜 아이입니다. 밤비노, 핑크 마디바, 아리엘 철화. 들어올 때보다 더 예뻐졌습니다. 아리엘 철화, 생얼 철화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8,400원에 군생, 실루엣, 와, 이쁘다. 실루엣 2,800원, 흑장미 3,500원, 요 아이는 TM 3,500원, 서브림 4,200원, 화이트 스노우 금, 얘도 물 들어가면 예뻐요. 4,200원. 개모 남봉호 4,200원. 얘 꽃 피려고 하나봐요. 이게 노란색으로 꽃이 폈던 것 같습니다. 엑시타조, 라멜라테 철화, 섭세실리스금, 타이니버거, 묵은 아이 이렇게 예쁩니다. 다 젖어서 예쁘고요. 얘는 돌기 나오는 남봉호 11,200원, 모자 왕관용. 자, 금요일날은 12시입니다. 영상이 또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1분 1초라도 신상 다육이 빠르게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별마니아 14,000원. 이쁘죠? 우와, 완전히 풍성한 대가족. 풍성한 대가족입니다. 얘는 펜지 철화, 얘는 알레노르, 덴시 플로럼 14,000원. 그리고 세력 좋습니다. 표드 선인장과 9,800원. 이쁘죠? 얘네들이 자주 들여다보면 예쁩니다. 그냥 보면 동그랗고 자세히 보면 예쁩니다. 다육이들은 자세히 봐야지 예쁜 것 같아요. 라우치 이것도 모양이 특이하고, 톨루카, 톨루카 꽃 진짜 오래가요. 톨루카 꽃이 진 것 같고 또 피고 있고 피고 지고 합니다. 6,300원. 단자 소정철화 10,500원. 자, 금요일날은 12시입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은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고요. 또 서비스는 명절 내내 연휴 기간 동안 계속 서비스 나가니까요. 시간 내셔서 다육 쇼핑 오시기 바랍니다. 네, 기존에 좋은 아이들 많고 또 신상 다육이 저렴하게 농장에서 공수해 오면 또 저렴하게 판매하니까요. 오셔서 다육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명절 스트레스 증후군은 다육 쇼핑으로 보셔야 합니다. 예쁜 아이들 또 품에 안고 가면 하루 종일 행복하고 한 달에 행복합니다. 또 예쁜 아이들 눈요기만 하지 마시고요. 오시는 길에 마구마구 구매하시면 뭐 발품비 빠지고 기름값, 버스비, 차비 다 빠집니다. 많이 구매하실수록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왕창 구매하셔서 또 화분도 서비스 금액에 포함시켜 드립니다. 국민이 6포트당 1개 서비스 나가는 것들은 서비스 금액에 포함시켜 드리지 못하니까요. 선택하셔서 더 좋은 거 골라가셔서 서비스 받아가시면 행복한 풍성한 한가위가 될 것입니다. 매장은 항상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아무 때나 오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댓글이나 문자 주시면 뭐 교통편이나 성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12시 또 새로운 아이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식재한 아이들인데요. 오셔서 눈여기도 하시고 마음에 들면 또 구매해 가셔도 됩니다. 가격은 안 적어 놨는데요. 뭐 가격은 뭐 매장에 다 적혀 있으니까 그 가격이랑 동일하고요. 요거는 제가 또 식재했습니다. 예쁘죠? 요거 심어 놓으니까 인기가 좋았습니다. 자, 요거 이번에는 또 초록 화분에 심어 봤는데요. 요 화분 세트로 7,000원입니다. 7,000원. 할인된 가격 7,000원이면 뭐 선물용으로도 무난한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부담도 안 가고 요쪽에도 귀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또 다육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